안녕하세요, 스터디원 여러분. Basic Grammar in Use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닛 이십구, will의 두 번째 이론과 예문 시간이에요. 교재 오십팔 페이지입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시작할게요. A번입니다. 교재에 있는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그림 속의 모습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큰 박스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무거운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I will carry for you. 제가 당신을 위해서 들어드릴게요. 그리고 다른 그림 속에는요, 두 사람이 헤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Bye. I will call you tomorrow. Okay? 안녕히 가세요. 제가 내일 전화 드릴게요. 괜찮으시죠? 네, 이렇게 오늘은 will의 쓰임 중에서 제안하는 것. 제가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어떤 것을 하겠다고 결심할 때 사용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보도록 할게요. My suitcase is very heavy. 내 여행 가방이 너무 무거워요. I will carry for you. 제가 당신을 위해서 들어드릴게요. 네, 앞에서 제가 설명했던 그림 속의 내용인데요. 무겁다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할게요. 제가 해드리는 게 어때요? 하고 제안하는 모습이죠. 이럴 때 wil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I will call you tomorrow, okay? 제가 내일 전화 드릴게요. 괜찮으신가요? Okay, bye. 네, 그렇게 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하고 말하고 있어요. I will call you. 제가 전화를 할게요. 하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기로 결심할 때 I think I will. 내 생각에는 이럴 것 같아. 이렇게 할 거야. I don't think I will. 나는 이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이런 식의 표현을 잘 쓸 수 있습니다. 예문을 보면요. I'm tired. I think I will go to bed early tonight. 아, 나는 피곤해요. 나는 오늘 밤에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겠어요. 네, I think I will 하면 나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런 내용이 되죠. It's a nice day. 오늘 날씨가 좋네요. 화창한 날입니다. I think I will sit outside. 나는 바깥에 앉을래요. 내 생각에는 바깥에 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뉘앙스로 쓰이는 거죠.
It's raining. 비가 오고 있어요. I don't think I will go out. 나는 오늘 외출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즉, 외출하지 않을 거예요. 이런 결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I don't think 이렇게 부정이 앞에 오고요. 그 다음에 I will go out 긍정이 옵니다. 이 문장을 만약에 I think I will not go out 이라고 한다면 한국말로는 같은 뜻인 것 같은데요. 영어에서는 부정을 앞에 넣어서 I don't think I will go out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의 문장에서는 단순 현재를 쓰지 않는데요. 예문 보도록 할게요. I will call you tomorrow, okay? 네, 일단 tomorrow가 있기 때문이라도 우리가 그냥 단순 현재로 I call you 라고 하면 안 되죠? 그러면 나는 당신에게 전화를 합니다 라는 문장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할게요 라는 의미가 빠져버리죠. 그래서 will을 꼭 넣어줘야 되고요. I think I will go to bed early. 나는 오늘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겠어요. 이 상황에서는 나의 결심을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I think I go to bed 이런 식으로 단순 현재를 쓰면 결심하는 의미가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 현재가 아닌 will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B번입니다. 이미 결심한 일에 대해서는 I will을 쓰지 않는다 나와 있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유닛 이십육, 이십칠에서 현재 진행을 사용해서 미래를 나타내는 얘기를 했었어요. 즉, 이미 결심한 일, 이미 결정되어져 있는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I will을 쓰지 않고 현재 진행을 씁니다. 예문을 보면요. I'm working tomorrow. 나는 내일 일을 합니다. 일을 하기로 되어 있어요. 일할 거예요. 네, 이미 결심을 했거나 계획이 되어 있는 일이죠. 이럴 때는 I will을 쓰지 않습니다. There is a good program on T V tonight. 오늘 밤에 티비에서 좋은 프로그램을 할 예정이에요. I'm going to watch it. 나는 그것을 볼 거예요 하고 본인이 이미 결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서 I will watch it 이라고 쓰지 않고 I'm going to watch it 이라고 사용하고 있네요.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이번 주에 당신은 무엇을 할 예정이세요? 무엇을 하기로 하셨나요? 무엇을 할 거예요? 이렇게 어떤 일을 하기로 결심을 했느냐? 어떠한 계획이 있느냐 물어보고 있죠. 이런 경우에도 현재 진행을 썼습니다. What will you do this weekend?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번입니다. Shall I, shall we가 나와 있는데요. 어, will을 한참 공부하다가 왜 shall I, shall we가 나왔는가 생각해 보니까요. 제안을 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will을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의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 표현을 같이 공부하는 것 같아요. Should I, shall we 하면 뭐뭐 해도 될까요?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네, 제안하는 내용이죠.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very warm in this room. 이 방이 굉장히 더운데요. Should I open the window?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창문을 열까요? 하고 말하고 있어요. Should I call you tonight? 제가 오늘 밤에 전화해도 될까요? 전화 드릴까요? 그랬더니 Okay, 네, 그러세요. 말하고 있죠. It's a nice day. Shall we go for a walk? 날씨가 참 좋네요. 우리 같이 산책할까요? What shall we have for dinner? 우리 저녁으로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요? 네, shall과 마찬가지로 should도 같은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Should I call you tonight? 제가 오늘 밤에 전화드려도 될까요? Okay. 네, 그러세요. It's a nice day. 날씨가 참 좋아요. Should we go for a walk? 산책 같이 가실래요? 우리 산책할래요? What should we have for dinner? 저녁으로 우리 무엇을 먹는 게 좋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Unit twenty-nine will의 두 번째 이론과 예문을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연습 문제를 통해서 오늘 공부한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신 스터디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럼 see you next time.